아, 뭐 내 엉덩이를 막 그렇게 두드려 패? 정말 이상한 간호원이었어. 너무 엉덩이를 세게 찰싹거려가지고 주사를 언제 맞았는지 느낌도 안 났어. 아, 간호원들이 보통 이렇게 척, 척, 척 하고 나면 찌르는데
이년! 어디 뚫린 입이라고 함부로 짓거리느냐? 여봐라! 저년이 죽을 때까지 매우 쳐라!
얘는 찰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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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가면서 언제 찔렀는지를 모르겠어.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나네.
이 억울함은 죽어서도 잊지 않을 것입니다.
이거 맞으면서 기분이 나빴어. 아이씨, 왜 이렇게 세게 때리는 거야, 엉덩이를. 갖고 엉덩이를 진짜 주사보다 아프게 맞고 왔어. 내 한쪽 짝꿍댕이 되라고 한쪽 궁뎅이만 리프팅을 하고 있어. 그 간호원분이. 의자 앉을 때 중심 못 잡으면 어쩌려고. 정말. 나도 사랑해, 나도 사랑해. 자, 궁뎅이 대줄게. 때려! 요 궁뎅이 대줄게. 나도 사랑해, 나도 사랑해.